자, 791번 갑시다. 네, 791번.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일단은요, 요 문제 별표 좀 한 두 개 하시고요. 그쵸? 자, 선생님이 이제 강조했던 게 뭐냐면, 자, 여러분들 이제 기말고사를 볼 텐데, 기말고사에는요, 이렇게 나올 거야. 무슨 말이냐? 사인 법칙과 코사인 법칙이 이렇게 콜라보가 될 거야. 100%. 그치? 그러니까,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을 항상 같이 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문제를 풀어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니? 자, 문제 봐봐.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AB의 길이가 4고요. 그쵸? 그 다음에 AC의 길이가 3이다. 그쵸? 자, 요 길이가 4네요. 그쵸? 요 길이가 3이다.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각 A가 몇 도다? 60도다. 라고 돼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밑줄 한번 그어보자, 얘들아. 자, 뭐를 구하는 거냐면, 외접원의 반지름 밑줄 쫙. 자, 지금 선분의 길이를 구하는 게 아니야. 뭐를 구하래요? 외접원의 반지름을 구하라. 그러면 우리가 외웠던 공식, 아까 시험 봤지만 우리가 외웠던 공식 중에 외접원의 반지름이 들어가 있는 거는 사인 법칙이야, 코사인 법칙이야?
사인.
당연히 사인 법칙이잖아. 그러면 한번 우리가 사인 법칙을 통해서 외접원의 반지름이 들어가 있는 식을 한번 상기해보자. 그게 바로 뭐였지, 얘들아? 바로 2R이었죠. 그러면 2R은 뭐분의 뭐니? 사인 A분의 small a다.
A. A.
그렇죠? 자, 요 공식에서 우리가 이제 여기는 R을 구하자. 뭐 이거 아니겠니, 얘들아? 그랬더니 여기 보니까 각 A는 나와 있다. 60도다. 근데 지금 뭐가 없어? 야, 요게 없네. 요게 A가 없네. 그래서 요 A를 한번 구한다. 그쵸? A가 어디니? 여기가 A잖아, 지금. 요렇게 A. 그러면 요 A를 구하기 위해서는 질문. 사인 법칙 써야 돼? 코사인 법칙 써야 돼? 그렇지. 여기서 또 한번 코사인을 써야 돼. 항상 이렇게 문제가 자, 복합해서 나온다고. 하나만 달랑 쓰는 건 안 나올 거야. 기대하지도 말고. 자, 그럼 한번 니네 공식을 불러봐. 자, A제곱은 바로 불러볼래, 얘들아? 뭐의 제곱 더하기 뭐의 제곱?
4의 제곱.
그래, 4의 제곱 더하기 3의 제곱 마이너스. 또 불러봐. 2 곱하기 4 곱하기 3 곱하기 코사인 몇 도?
3. 60.
감사합니다. 이렇게 들어가서 A를 구하고 한 번 더 A를 대입해서 R을 구한다. 자, 계산 시작. 자, 계산 잘 할 수 있지? 네, 계산 못하면 다 꽝이지 뭐. 사실, 그지? 일단은 A 먼저 구하고요. A 구한 사람은 나한테 얘기 좀 해봐. 내가 맞나 틀리나 확인해 줄게.
루트 37?
No.
루트 13.
뭐야? 루트 14.
그렇죠.
이런, 이런. 이런.
나 윤진이 틀리는 거 놀랍지도 않아 이제. 루트 13이다잉. 루트 13.
아니, 잠깐만, 잠깐만. 이거
그래서 R까지 구해봐. 분수 나와, 분수.
3분의 루트 39.
3분의 루트 그렇죠. 3분의
사인 60.
코사인
야, 왜 사인이야, 임마. 코사인 60이지.
코사인 60은 2분의 1. 아, 그게 되는구나.
우와.
자, 괜찮죠?
루트 39 왜 안 나오지? 왜 3분의 2 루트 39? 3분의 루트 39로 구해야지.
A가 루트 13이고요. 외접원의 반지름 R은 3분의 루트 39.
오, 나왔어.
아, 이야기네.
3분의 맞았죠? 당연히 맞아야지. 자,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아주 좋은 문제가 하나 있어요. 좋은 문제가 있거든요. 자, 793번입니다. 자, 시험 문제는요. 이 793번이 갖고 있는 페이크를 걸 거야, 시험에서도. 793번 별표 2개 하시고요. 자, 내용은 똑같습니다. 그런데 어떠한 페이크가 숨어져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삼각형 ABC에서 A 나왔고 B 45도 나왔고요. C가 나와 있습니다. 자, 항상 이런 문제 여러분들 머릿속에서 ABC 돌리지 마시고요. 간단하게나마 그림을 꼭 그려주시는 습관을 기르세요. 그죠? 머릿속에서 하지 마세요. 그러면 삼각형 A, 자, BC를 이렇게 일단 그려주고요. 그죠? 자, 그 다음에 길이 한번 보자고요. A가 루트 6 플러스 2니까 자, 요 길이가 루트 6 플러스 루트 2다. 오케이. 그 다음에 자, B가 45도다. 오, 여기가 45도가 이렇게 들어가겠다. 그죠? 그 다음에 C의 길이가 2다. 오케이. 여기까지 딱 좋네요. 이렇게. 자, 문제를 보니까 뭐를 구하냐? 각 A를 구하라 라고 되어 있어요. 각 A를 구하라. 그쵸? 칠판 잠깐 봐봐, 얘들아. 그러면 각 A를 구하라 그랬어. 그러면 아, 요 각을 구하라는 얘기구나. 각 A를. 그치? 그럼 한번 이제 생각을 해보세요. 각 A를 구하려면요, 사인 법칙이 편해요? 코사인 법칙이 편해요? 한번 생각해봐. 뭐가 편하니? 그래, 아니죠. 내가 보기에는요, 각 A를 구하기 위해서는요, A에 대한 대변이 나와 있고요. 또 45도에 대한 요 길이는 지금 문제에 나와 있진 않지만 요 길이만 우리가 구하면 뭐를 통해서? 코사인 제2법칙을 통해서 요 B의 길이만 구한다면 그때는 사인 법칙을 써서 답을 내면 될 것 같지?
네.
될 것 같지? 일단 그래. 그러면 아직 페이크는 안 걸렸어요, 여러분들이. 그러면 다 같이 일단은 요 B를 먼저 구해볼 거야. 자, 10 한번 불러봐. 10 좀. B의 제곱은 불러볼래, 얘들아? 자, 2의 제곱 더하기 루트 6 플러스 루트 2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그쵸? 자, 2 곱하기 2 곱하기 루트 6 플러스 루트 2, 그 다음에 코사인 얼마다? 코사인 45도다. 자, 빨리 한번 계산해봐. 자, 이제 계산 싸움이네 보니까, 그죠? 네. 자, B 얼마 나오니? 얼마? 상엽 얘기해봐.
하하.
이런. 연습 많이 해야 돼, 시험 보려면.
응.
참고로 시험에서 한 두 문제 나올 거야.
아,
자, 얼마 나왔어? 용서 네가 얘기해.
하하.
정답. 그쵸? 자, 그래서 일단 요 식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b를 자, 2루트 2라고 구했을 거야. 그치? 자, 여기까지 이제 1차 미션이 끝났어야 돼. 근데 아직도 계산하고 있네. 그죠? 자, 그러면 b가 2루트 2가 나왔다면 이제 잘 들어. 이 문제가 갖는 중요한 게 이제 시작되는 거야. 자, 얘가 이제 2루트 2는 나왔단 말이야. 그러면 <clears throat> 자, 이제 페이크를 말씀을 드릴게요. 페이크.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아마 할 거야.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우리가 구할 게 a니까 다들 이렇게 한다, 얘들아. sin a분의, 자, 분자 좀 불러봐. 분자 얼마야? 루트 6 플러스 루트 2는, 불러봐. sin 뭐분의?
45.
그렇죠. sin 45도 분의 분자 얼마야? 2 루트 2. 모든 사람들이 다 이렇게 시작을 한다고, 처음에는. 이거 틀린 거 아니야. 그런데 잘 봐. 여기서 여러분들이 sin a를 구할 수 있지? 그런데 sin a에서 각도 a를 뽑아낼 수 있을까 없을까?
없죠.
없어요. 자, 빨리 얘들아. 일단 요 식에서 sin a 구해봐. 일단 시작. sin a는 얼마니? sin a는 자, sin 45도는 루트 2분의 1.
아,
자, 곱했어.
뭐야, 뭐야.
얼마니? sin a는 얼마 나와?
52. 루트 2 루트 6 플러스 2 루트 2.
얼마? 뭐 분수 안 나와?
아니.
어떻게 나와요?
불러봐.
몰라요. 아니,
<laughs>
얼마 나와? 뭐 이게 오래 걸려?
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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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4. 아니, 뭐래?
그러면은 4루트 2 루트 3분의 4루트 2분의
얼마 나와?
어떻게 풀어?
4, 루트 3 플러스 1?
아니요.
아니에요.
못 풀겠어요.
네, 나왔어요. 루트 6 마이너스 루트 2.
아니 얘들아, 그냥 내가 원하는 게 그냥 요 식에서 그냥 여기 sin A만 구하라고. 내가 뭐 많은 걸 원하진 않았잖아. 자, 그러면 대각선끼리 곱할 거 아니냐, 그치? 그러면 자, 2 곱하기 루트 2 루트 2 곱하기 자, sin A는 이렇게, 그치? 자, 곱했을 거 아니야. sin 45도는 얼마야? sin 45도 얼마야?
2분의 루트 2.
네, 루트 2분의 1이잖아, 그치?
2분의
루트 2분의 1 곱하기 루트 6 플러스 얼마다? 루트 2다. 아니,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잖아.
네.
그치? 아니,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sin A는 그냥 양변을 2 루트 2로 뭐 하면 돼?
나눠요.
나누면 될 거 아니야. 그죠? 뭐 이렇게 계산을 뭐 이렇게 하세요. 자, 2 루트 2로 나눴어, 이렇게. 그러면 자, 얘 곱하자는 얘기야. 이렇게 곱해야지. 곱하니까 얼마야? 루트 3. 루트 3 플러스 얼마?
1.
그렇죠. 1이죠. 자, 여기서 이제 페이크가 걸리는 거야. 자, sin A를 구했어. 물론 이제 분모 유리화하기 위해서는 루트 2를 곱했겠지. 다 필요 없고, sin A를 딱 구했는데 다들 이제 여기서 뭐라고 하는 줄 아세요? 선생님, 문제 오류예요. 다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왜? 아니, sin A가 이렇게 나오면 우리는 A를 못 구하잖아. 예를 들어서 sin A가 2분의 1이다. 그럼 A는 30도. 딱딱 이렇게 나오지만 이 값은 그런 값이 아니잖아. 맞지? 그러면 문제 오류야? 아니야. 문제 오류가 아니라 그러면 빨리 방향을 바꿔야 돼. 뭐를 바꿔야 돼? 방향을. 무슨 말이냐? 그렇지. 여기서 이 각도를 A를 갖고 가면 안 돼. 얘를 뭐로 갖고 가야 돼? 여기 있는 C로 갖고 가야 돼. 그래서 요 A를 구하는 게 목적이긴 하지만 C를 먼저 구한 다음에 그 다음에 A를 구하는 거야. 이렇게 나온다고. 100% 이렇게 나온다고 시험에서는.
음.
이해되세요? 문제 오류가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요 빨리 방향을 바꾸셔야 돼요. 그래서 sin A분의가 아니라 어떻게 써야 돼요? sin C분의라고 들어가야 돼요. sin C분의. 그러면 한번 불러봐. sin C분의 뭐는? 2는 이렇게 들어가야죠. 자, 우변은 똑같죠? 똑같죠? 여기는 sin 45도 분의 분자는 2루트 2다. 뭐 요건 똑같죠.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할 거는 뭐냐면 sin C를 먼저 구한다. 이게 바로 이 문제가 갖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야. 자, 빨리 sin C. 여기서 또 한참 걸릴까?
사인 C는
2분의 1.
아, 그래요? 네, 이것도 괜찮았네요. 그죠? sin C는 2분의 1. 그럼 C는 몇 도?
또 6 누구야 또?
30도.
그치, 30도지 얘들아. 그래서 C가 30도, is common A는 몇 도? 100. 그렇죠. 이렇게 해서 계산하는 거 꼭 기억하세요. 아주 중요해. 시험은 이렇게 나올 거니까. 자, 넘어갑니다. 자, 두 개만 더하면 이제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끝. 네, 두 개만 더 합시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앞에서 어제 배웠죠? <clears throat> 어제 삼각형의 종류를 물어보는 문제에 대해서 어제 언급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사인 법칙과 이제 코사인 법칙이 콜라보가 되는 상황에서도요, 마찬가지야. 여러분들 앞에 적은 거 있죠? 적은 거 한번 볼까요? 몇 쪽에 적었을까요? 자, 여러분들 적은 거 한번 봐봐. 자, 118페이지 보세요. 거기에 유형 4번에다가 내가 적으라 그랬어. 자, 삼각형의 종류를 물어볼 때는요, 다 같이 읽어봐. 뭐의 관계식으로 바꾼다고요?
1,
그렇죠. 길이. 요거만 외워. 길이로 바꾼다. 길이로 바꾼다. 자, 그러면 다시 원위치 795번. 자, 같이 한번 해볼게요. 795번. 봐봐. 자, 삼각형 ABC에서 다음이 성립한다라 그랬어요. 그렇죠? 그래서 보니까 sin A는, 그렇죠? 자, 2 곱하기 sin B 곱하기 코사인 C가 성립한대요. 자, 얘를 성립하는 삼각형의 종류를 구하라. 그래요. 이게 바로 뭐야? 아, 나 이거 배웠다고. 국쌤이 그랬지? 삼각형의 종류를 물어볼 때는 모두 다 길이의 관계식으로 바꾸라 그랬지. 그쵸? 여기 보세요. 근데 sin A가 길이야? 이거 길이 아니잖아. sin B가 길이야? 길이 아니잖아. 그래서 얘네들을 다 우리가 길이의 관계식으로 체인지할 거야. 그러면 sin A는 어제 했으니까 바로 불러봐. sin A 대신에 뭘 대입해?
2R
1,
그렇죠. 이제 아예 그냥 입에 달달 딱 달라붙어 있어야 돼. 2R분의 A 바로 튀어나와야 돼. 고민할 것도 없어. 자, 그러면 sin B는 2R분의 얼마?
2.
그렇지. 요거 이제 어제 한 거란 말이야. 그러면 이제 오늘 배운 거. 이거 오늘은 아니군요. 그렇지. 이것도 어제 배웠군요. 자, 그러면 코사인 C 대신에 뭘 대입합니까?
2 A
그렇지. 바로 그거죠. 2AB분의 분자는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A
그렇죠. 요것들만 대입만 하면 돼요. 쉽죠? 네. 그런데 이것도 한 문제는 나올 가능성 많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양변에 약분만 하면 돼요. 그렇죠? 자, 좌변 우변에 보니까 분모가 있으니까 이 분모는 똑같은 2R이니까 지우면 되겠다. 맞죠? 자, 그러면 좌변에는 남는 게 이제 뭐야? A만 남았네. 그러면 A는 이렇게 들어가면 되고, 자, 우변을 보니까요, 약분이 더 된다. 그쵸, 얘들아? 봐라. 여기 앞에 2가 있지요? 분모에 2가 잘가 약분되네. 그쵸?
그 다음에 여기 B가 이렇게 있죠? 분모에 B가 이렇게 약분되네요. 됐습니까? 그러면 지금 우변에 남는 식은 뭐냐? 분모에 A만 남았다. 약분이 다 되고 분자를 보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다. 맞죠? 자, 양변에 A를 곱하니까 이제 마무리야. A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A제곱 잘가, 잘가. 따라서 B제곱은 C제곱이다. 무슨 삼각형?
B와 C.
그렇죠. 2번이 답이 되겠죠? B와 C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 자, 밑에 거 안 할게요. 다 똑같은 거니까 여러분들이 다 집에 가서 해보시면 됩니다. 자, 하나만 더 하면 이제 코사인 법칙 끝. 여러분들 센에 있는 문제라도 정확히 풀어봐. 80점까지는 그냥 무난하게 나와. 그지? 자, 넘어갈게요. 자, 이제 마지막 유형입니다. 자, 제목을 보니까 뭐 코사인 법칙의 활용인데 뭐 말이 활용이지 뭐 그냥 쉬운 거지, 그지? 자, 문제 한번 볼게요. 자, 세 번째 보세요. 두 자전거 A, B가 속력이요. 초속 5하고 초속 3이래요. 얘들아, 초속 5란 말은 뭐야? 1초에 얼마큼 움직인다? 그렇지, 5m 움직인다. 자, 그러면 다 같이 밑줄 그어보세요. 10초 후 밑줄 쫙. 몇 초 지났대? 네, 10초. 문제를 잘 봐야 돼, 시험 볼 때, 그죠? 10초가 지났대. 그러면 바로 갑니다. AB의 길이 구하라 그랬으니까 다 같이 A와 B 연결. 지금 798번입니다. 798번. 자, A와 B를 연결한 상태에서 이제 우리가 그러면 코사인 법칙을 뭐 쓰는 건데, 아무튼 AO의 길이 얼마?
5가
5라고요? 지금 10초 지났는데?
아니라 15가 아니라
50.
네, 50이죠. 50. 그죠? 자, 그 다음에 BO의 길이 얼마?
30.
Thank you. 마무리하세요. 시작.
응? 아.
자, 항상 코사인 법칙, 그죠? 두 변의 길이와 끼임각이 나왔을 때는 아주 그냥 반사적으로 코사인 법칙이 그냥 머릿속에 탁 박혀 있어야 돼. 그지? 거기서 뭐 사인 법칙을 쓸까, 뭐를 쓸까, 뭐 고민하면 안 돼. 그지? 두 변의 길이와 끼임각, 바로 코사인 법칙을 써준다. 기억하시면 됩니다. 야, 또 계산 못하겠다 보니까 또. 어? 우리 윤진이가 맞히면
어?
오늘 쉽시다.
오늘 쉬기엔 너무 많은 시간이 남았는데?
별로 안 남았어요, 생각보다.
쌤, 진짜 왜 그래? 이렇게? 그냥? 아, 마이너스 2였지.
생각을 어떻게 한 거야?
맞지?
3, 12.
자, 근데 윤진이 장담컨대 답 안 나와.
쌤, 아니에요.
진짜 장담할 수 있어.
나 이거 나왔는데.
이거 봐요.
너는?
용서 얼마 나왔어?
잠깐만요, 나 망한 것 같은데?
코사인 30도 마이너스 2.
그거 봐, 쟤도 틀렸네.
어, 맞아.
쌤, 제가 나오면은
참고로 상엽이도 틀렸어.
어떻게 하실래요?
뭔 상관이에요?
뭐 나온 거야?
아니요.
잠깐만. 그러면은?
아니, 나 지금 지적 좀 해줘.
생각해보니까 이 플러스 해놓고 뺐네.
어? 아.
계속.
X는 나왔는데?
오, 이용서.